지역 곳곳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찰 치안센터가 지난 2년 새 부산에서만 절반 이상이 문을 닫았습니다. 이유는 예산과 인력난입니다. 남아있는 곳조차도 환경이 열악해서 주민 불편이 잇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예지 기자입니다.
영도구의 한 경찰 치안센터. 건물도 간판도 그대로지만 문은 잠겨 있습니다. 치안센터 운영 시간인 오전 11시지만 실내에는 불만 켜져 있고 이렇게 문은 굳게 닫혀 있습니다. 한 명뿐인 경찰이 휴가를 가면서 개점 휴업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아니는 잘 안 된대요. 내 불신물 주고 갖고 갖다 주는데도 음수가 앞에 놔두고 가고 그럼.
부산의 경찰 치안센터는 2022년 88곳에서 지난해 38곳으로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지구대나 파출소 사이에 설치돼 치안과 민원 업무를 담당해왔지만 그만큼 치안 공백이 불가피해진 겁니다. 경찰은 인력과 예산 부족 때문에 폐쇄할 수밖에 없다는 입장이지만 주민 불편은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경찰서도 저 한참 가야지. 여기서 도로가 저쪽으로 가야 되고 할머니들은 지팡이 짚고 이런 분들은 힘들어.
폐쇄된 곳 중엔 1년 넘게 방치된 곳도 있고 남은 곳도 퇴직이 얼마 안 남은 경찰관 한두 명이 근무하다 보니 휴가나 순찰 땐 운영 자체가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인원이 모자라니까 혼자 대처할 수밖에 없고 인력 문제, 예산 문제.
경찰은 대신 지구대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지만 치안 공백 우려는 피할 수 없어 보입니다. MBC 뉴스 장예지입니다.